2강의 2강의 2번입니다. 2강의 2번이고요. 자, 다시 합니다. 얘가 일로 와야 되죠. 이렇게 가고요. 자, company 회사들은 in e-commerce business에 있는 회사들은 이거 좋습니다. E-commerce가 뭐더라?
네.
E-commerce.
이커머스 상업
E-commerce.
인터넷.
전자상거래.
어,
전자상거래가 뭐야? 인터넷으로 하는 거 있잖아. 그죠? 전자상거래에 있는 회사들은 need to deal with. need to는 해야 한다. deal with는 뭐야?
바로
다뤄야 합니다. 새로운 종류의 customer complaint. 새로운 종류의 고객 complaint이 뭐야? 불만을 다뤄야 됩니다. 됐나요?
예.
그러면 이제 소재가, 자, 소재가 얘죠. 이제 고객 불만이고요. 뭐 하는 회사야? 이커머스 하는 회사. 이커머스 회사는 고객 불만을 다뤄야 되는데 새로운 형태의 불만이 나온다. 그게 뭐냐? 제 the complaint 불만인데요. made 만들어진 거야. Via email or various social media. 아, 여기까지네요. via는 통해서야. 뭐를 통해서 만들어졌냐면 이메일을 통해서 또는 various 다양한 사회적인 미디어 매체, 사회 매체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불만. 이메일을 보내는 경우 인터파크 마음에 안 든다. or 또는 by blogger, 블로거들이 이제 막 글을 남기죠. 맛도 더럽게 없는 식당이다. 이렇게. 블로거들 criticizing 비판하는 회사를 on their website 그들의 웹사이트에다가 회사를 막 비난하는 거지, 블로거들이. 됐나요? 네. 그럼 이런 것들이 뭐야? 이런 것들이 다 새로운 형태의 불만이야. 됐나요? 새로운 형태의 불만. 됐어요. 다음 형광펜. 형광펜. 아, no longer can organize sit back. 여기까지. 형광펜. 이거 형광펜 쳐야 되는데 왜 쳤어요? 왜 쳤을까?
이거요?
왜 쳤을까? 별표.
이거 그거요.
그렇죠.
No longer
어, 그렇죠.
그거.
오케이. 오케이. 두 글자. 뭐 때문에?
도치됐죠.
아, 그런
동사 주어 이렇게 되네. 부정어 앞에 나오면서 동사 주어로 도치됐어요.
No longer, longer까지 부정이에요.
그렇죠. 더 이상 organization 조직들은 sit back. sit back은 뒤에 이렇게 꽉 앉아 있는 거야. 뒤에 물러나 있을 수가 없다. And 그리고 wait for 불만이 slowly 천천히 filter 걸러지기를 기다릴 수가 없다. 뒤에 가만히 앉아서 기다릴 수가 없다 이거야. 자, 갑니다. 여기 sit A, wait B, X가 앞에 can입니다. 그러니까 can sit, can wait 이렇게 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옛날처럼 그냥 앉아서 기다릴 수가 없다 이 말이야. 자, 뭘 기다리면 too slowly, 이 slowly는 filter입니다. 천천히 필터 걸러지는 거야. By their desk. 책상에 의해서 천천히 걸러지. 불만이 없어질 거야. 저절로. 저절로 없어질 거야. 기다릴 수가 없어. 그냥 기다릴 수가 없어. 그럼 뭐 하라는 얘기야?
자기 직접 불만을 없애.
어, 그래. 적극적으로 뭔가를 해야 되겠죠. 그지?
네.
기다리면 안 된다는 얘기야. 형광펜.
Instead.
어, 그렇죠. instead죠, instead. 자, 이거 무조건 되겠죠. instead. 또 하나 되는 거죠. instead. 그 대신에 그들이 뭐 해야 돼? 그들은 must active 적극적으로 pursue. 자, 그것들을 찾아야 됩니다. pursue는 추구하다, 찾다야. pursue 찾아야 됩니다. 뭘 찾아? 이거 뭘 찾으라는 얘기야?
네. 그들
어?
아, 불만.
불만.
불만, 그렇지. 이걸 찾아라. 불만이. 불만이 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천천히 불만이 나한테 이제 아, 어떤 사람이 이런 불만이라는 걸 기다리지 말고 직접 찾으란 말이야. 이런 조직 회사들은. 즉, a quick search on social media search engine. 아, 빠른 search는 검색이지, 검색. 소셜 미디어 search engine이니까 검색 엔진을 통해서 빨리 찾는 거야. On a daily or every other daily basis. 이거네요. 자, 이거 체크하면 daily는 매일이라는 얘기고 이거 매일이고요. Every other day라는 건 무슨 말이야?
매일매일.
Every other day라는 건 하루 건너서야. 격일로.
격일. 그러니까 매일 또는 격일로 검색 엔진에서의 이런 빠른 search, 검색이 이거 다 주어입니다. 이거 주어야. Will work wonder. 이게 동사야. Work wonder 동사입니다. 자, work wonder가 기적과 같다야. 효과가 있다는 얘기지? 효과가 있다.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검색 엔진에서 이렇게 검색을 해보는 게 효과가 있더란 말이야. 지금 뭐 하는 짓거리야 얘는?
진짜
어? 얘는 뭐 하는 거지 이거?
불만을
불만을 찾아서 그 해소하려는 거구나. 그죠? 자, 뭐 하는데? Soothe anxious mind. 그 화난 마음을 soothe 하는데, soothe 뭐야?
안
달래다지. 달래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자, 연결해 볼까요? 이 anxious mind랑 같은 게 뭐야 위에?
anxious mind 불만
complain.
그렇지, 그렇지. 이게 complain이죠. complain. 이 불만을 달래는데 효과가 있더란 말이야. 뭐 하는 게? 인터넷에서 검색 엔진을 통해서 이렇게 찾아보고 하는 거. 어떤 불만인지를. The growing presence of influential customer. 영향력 있는이죠. 영향력 있는 고객의 presence, 여기다 조심하고 presence 존재 출현, 출현 증가하는 출현, 점점 더 많이 나온단 말이야. 영향력 있는 고객들이. 아, hitting이지, hitting, hitting, hitting. 인터넷을 히트 이렇게 툭툭 치는 거니까 인터넷에 자꾸 접속하는 영향력 있는 고객들의 출현이 그러니까 블로거, 파워 블로거들이 많이 나오는 것이 has forced 이게 동사입니다. 주어는 앞에 presence가 주어요. Presence가 주어, 뒤에 has forced. 아, 강요했습니다. 많은 회사들이 force는 ought to 동사입니다. ought to 동사니까 여기 목적어 나오고 to가 나오지. 많은 회사들이 to begin 시작하도록 actively 적극적으로 뭐를 시작해? Monitoring these sites. 이런 사이트들을 모니터하는 거. 모니터 뭐하는 거야? 감시하는 거. 감시하기 시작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적극적으로 이제 불만이 네이버나 다음에 블로그 같은 데다가 혹시 우리 회사 욕을 하지 않는가? 우리 학원 욕을 하지 않는가? 찾아다닌단 말이야. 그렇지? They need to gauge customer reaction. 그들은 need to 해야 됩니다. gauge가 뭐야? Gauge.
측정. 측정해야 됩니다. 고객의 반응을. To their brand. 브랜드는 그들의 상표죠. 그들의 상표에 대한 고객의 반응을 측정을 해야 되고요. And. 그리고 respond to tale of poor service. 안 좋은 서비스에 대한 tale, 이야기, 이야기. 아, 서비스 개판이에요. 아, 이런 거에 반응을 해야 됩니다. 반응하다. 이게 B. A는 gauge. X는 to. 그러니까 need to gauge, need to respond. 이렇게 되나요? 됐죠? 자, that often 종종 spread 퍼져나가는데요. Like wildfires on the internet. 인터넷상에서 이게 산불처럼 wildfire, 산불처럼 퍼져나가는 자, 요 that의 선행사 뭐야? 퍼져나가는 게 지금 뭐야?
이거요, 그거요.
퍼져나가는
Zero.
퍼져나가는
Customer reaction.
얘지, 얘.
그렇군.
Tale, tale 이야기들. 아, 서비스 개판이에요 하는 이런 이야기인데 엄청 확 퍼져나가잖아. 안 좋은 소문이. 자, 그리고 doing 뭐뭐 하면서 considerable damage. Considerable 요건 또 이제 considerate랑 같이네요.
여기
Considerate. 이건 사려 깊은이지, 그렇지. 이건 사려 깊은이야. thoughtful하고 같은 거예요. thoughtful 이거랑 같은 거고요. 그래서 considerate로 쓰면 안 되지. Considerable은 뭐야? 상당한. 상당한 피해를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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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한단 말이야. 어디다가 to corporate reputations. Corporate 기업의 reputation 평판. 기업의 평판에 큰 damage를 가한대요. 그 damage를 가하는 게 누구야? 뭐야, 뭐?
물어봐.
요거 이야기, 이야기. 안 좋다는 이야기. 이게 퍼져나가서 이렇게 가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대처를 해야 된다. 자, 몇 번?
5번.
오케이, 5번입니다. 여기까지.